매일 열 문제씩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오세요. 반드시 합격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단백뇨가 있다. 이. 소변 줄기가 굵다. 삼. 배뇨 후 잔뇨감이 있다. 사. 배뇨 횟수가 감소한다. 오. 요의를 느끼지 못한다. 정답은요? 삼 번 배뇨 후 잔뇨감이 있다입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뭐죠? 전립선이 비대해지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남성 호르몬의 불균형이다, 이런 표현으로 국가고시에 나오고요. 남성 호르몬이 감소해서 여성 호르몬은 증가해서 전립선 비대증이 생기는 겁니다. 전립선 비대증은요, 여성에게는 생기지 않아요. 남성에게만 생기는 거예요. 남성 호르몬이 감소하니까 문제가 된다 이거예요. 전립선이 커지면서 요도를 압박합니다. 요도가 좁아지면요, 소변 줄기가 나가기가 어렵겠죠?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노화에 따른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전립선 비대증이 생기는 거고요. 전립선 비대증이 생기면 국가고시에 어떤 표현으로 나올까요? 소변이 잘 안 빠지기 때문에 도뇨관을 이용하여 정기적으로 소변을 빼준다, 이런 표현이 맞는 것입니다. 배뇨 후에 잔뇨감이 있다, 소변 줄기가 가늘어진다, 요런 표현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소변이 바로 나오지 않고 힘을 주어야 소변이 나온다, 이런 표현이 맞습니다. 아시겠죠? 노화에 따른 근골격계 변화로 옳은 것은 일. 인대의 탄력 감소, 이. 허리의 피하 지방 감소, 삼. 뼈의 질량 증가, 사. 추간판 두께 증가, 오. 근육의 긴장도 증가. 정답은요? 근골격계 변화, 일. 인대의 탄력 감소입니다. 신체적으로는 다 나빠지죠? 허리의 피하 지방 증가, 뼈의 질량 감소, 추간판 두께 감소, 추간판이 디스크예요. 또 근육의 긴장도 감소한다 그랬습니다. 노인이 가장 많은 통증을 호소하는 게 허리, 무릎 정도 되겠죠? 어, 근골격계 질환이에요. 추간판은, 디스크는 오그라들고 키가 줄어들죠. 추간판은 얇아진다. 이게 국가고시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또 인대의 탄력이 감소한다. 근육량이 저하돼서 운동 능력이 감소된다. 균형 능력이나 조정 능력이 떨어져서 잘 넘어진다. 이런 표현까지 기억하세요. 노화에 따른 피부계 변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표피가 두꺼워진다. 이. 손발톱이 두꺼워진다. 삼. 머리카락이 굵어진다. 사. 각질층의 수분 함량이 증가한다. 오. 모근의 멜라닌 생성이 증가한다. 정답은요? 이 번 손발톱이 두꺼워진다 되겠습니다. 피부계 변화, 피부는 얇아져요. 표피가 얇아진다. 머리카락은 얇아지죠. 각질층의 수분 함량 감소해요. 건조해요. 모근의 멜라닌 생성이 증가한다. 멜라닌 생성이 감소합니다. 피부계 질환은요, 피하 지방이 감소해서 피부가 얇죠. 기온에 민감해진다. 또 입과 뺨에는 털이 증가한다.
어, 이런 표현이 국시에 나옵니다. 입가와 뺨에 털이 증가하고 피하지방이 감소한다. 이게 피부계 질환이에요. 손발톱은 두꺼워집니다. 탄력 떨어지죠? 멜라닌 세포 감소한다. 이런 식으로 국가고시에 나와요. 다음 중 보고할 사항은 문제가 있을 때 보고하겠죠? 피부에 발적과 가려움이 있다. 이런 것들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멜라닌 세포 감소, 탄력 감소, 손발톱은 두꺼워져요. 그래서 따뜻한 물에 불렸다가 잘라줘야겠죠? 발톱은 일자로 자른다. 이거 기억하시죠? 좌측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힌 뇌졸중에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으로 옳은 것은 뇌졸중 증상이요. 일. 오심을 동반한 위출혈. 이. 섬모운동 감소로 인한 기침. 삼. 근육 경직 및 안정시 떨림. 사. 수분 정체로 인한 전신 부종. 오. 말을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함. 정답은요? 오 번 말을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함. 이것이 뇌졸중 증상이 되겠습니다. 뇌졸중은요, 어, 발음이 일단 부정확해지고요. 마비가 옵니다. 어, 반신마비가 많이 오는데요. 좌뇌가 손상했어 언어장애가 많이 오고요. 삼키지 못하는 연하곤란 또는 의식이 장애가 오거나 어지러움증, 좌우 비대칭, 균형 감각을 상실해요. 어, 그래서 뭔가 뇌졸중이 온 것 같아. 말이 일단 어눌해지고 몸이 좀 마비되는 느낌이 나요. 그러면 응급실을 가죠. 의사가요, 일자로 걸어보세요 해요. 그러면 일자로 걷지 못하는 경우 균형 감각을 상실한 거죠. 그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거 몇 개죠? 두 개, 세 개? 어, 뭔가 이렇게 잘 안 보이는 거. 그리고 말해보세요 했을 때 발음이 뭔가 부정확할 때 뇌졸중의 전구 증상으로 봅니다. 말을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제 국가고시 나오는 표현대로 하면은요. 뇌로 혈액 공급이 막혀서 또는 터져서 발생한다. 막히면 뇌경색으로 오죠. 터지면 뇌출혈로 옵니다. 소뇌가 손상됐어. 그러면은 균형 감각을 상실한다. 이게 바로 뇌졸중 환자의 증상이에요. 갑자기 눈이 안 보이거나 한 개의 물체가 둘로 보인다. 이게 바로 뇌졸중의 전구 증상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뇌에 뇌졸중이 발생했을 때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고 한쪽으로 자꾸 쓰러지려고 한다. 이거 뭐라고 하죠? 운동실조증이라고 합니다. 소뇌에 이상이 있을 때 운동실조증이 오는 거예요. 균형 감각이 어, 상실된다. 노화에 따른 시각계 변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결막이 얇아진다. 이. 수정체가 투명해진다. 삼. 눈물의 양이 증가한다. 사. 각막 반사가 증가한다. 오. 동공의 지름이 커진다. 정답은요? 일 번 결막이 얇아진다입니다. 결막 얇아지죠? 피부도 얇아져요. 수정체는 더 뿌얘지죠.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할 수밖에 없죠. 눈물량이 감소해요. 건조하니까. 각막 반사 감소, 동공의 지름은 작아집니다. 수정체 황화 현상이 나타난다. 이 표현이 맞습니다. 황화 현상이 뭐죠?
파남보, 파랑색, 남색, 보라색의 구분에 어려움을 느껴요. 또 눈부심은 증가한다. 눈물이 감소하니까 건조해진다. 결막이 얇아진다. 어, 이런 표현들을 기억하세요. 당뇨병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맨발로 운동화를 신게 한다. 이. 발톱은 일자로 자르게 한다. 삼. 뜨거운 물로 발을 자주 씻게 한다. 사. 운동량이 많은 날은 인슐린 투여량을 늘리게 한다. 오. 공복에 운동할 때는 혈당 강하제를 갖고 다니게 한다. 정답은요? 이 번 발톱은 일자로 자르게 한다 입니다. 발톱을 일자로 잘라야 그 막 파고들지 않게 자르니까 세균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당뇨병 대상자는요, 발을 보호해 줘야 돼요. 맨발 아니죠? 항상 양말로 발을 보호해 줘야 된다 이거예요. 뜨거운 물로 발을 자주 씻다가 화상 입을 수 있죠? 따뜻한 물이라는 표현이 맞겠습니다. 운동량이 많다고 인슐린 투여량을 늘리는 건 아니라는 거. 공복에 운동할 때 가뜩이나 혈당 떨어지는데 혈당 강하제를 갖고 다니게 한다. 조금 말이 안 되죠. 당뇨병에서 중요한 거, 당뇨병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당뇨병 왜 생겨요? 혈중의 포도당 수치를 조절하는 인슐린이 제대로 공급되지가 않아가지고 소변에 당이 섞여서 나오는 질환이 당뇨병이에요. 대표적인 증상, 다음 다식, 다갈 다뇨, 다음, 수분 섭취량의 증가, 이런 표현으로 국가고시에 나옵니다. 다식, 음식 섭취량 증가, 다갈, 갈증이 나는 거죠. 갈증이 증가, 다뇨, 소변 배설량 증가, 다음 다식, 다갈, 다뇨 요거를 기억하시고요. 수분 섭취량의 증가, 다음, 아, 당뇨병의 증상이구나. 소변 배설량의 증가, 다뇨, 당뇨병의 증상이구나 아셔야 돼요. 이게 국시의 포인트입니다. 당뇨병은요, 인슐린에 대한 민감성이 감소한다. 인민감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인슐린에 대한 민감성이 증가한다? 그러면 틀려요. 인슐린에 대한 민감성이 감소합니다. 인민감. 인슐린은요, 혈당을 떨어뜨리는 호르몬이죠. 이것에 대해서 민감하지 못하니까 혈당이 올라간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당뇨병은요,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뒤에 운동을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혈당이 올라가니까요. 당뇨병 하면은 발기부전 연결하셔야 되고요. 발톱은 일자로 자른다. 당뇨약과 사탕을 챙겨나간다. 발 건조 예방을 위해서 보습제를 바른다. 발을 보호한다. 이런 것들이 다 국가고시에 돌아가면서 나올 수 있습니다. 노인에게 나타나는 우울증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단기 기억력이 향상된다. 이. 물어보는 말에 적절하게 대답한다. 삼. 소화불량 등 신체 증상을 호소한다. 사. 무기력과 흥분이 교대로 나타난다. 오. 주변 사람들이 우울증임을 쉽게 알아챈다. 정답은요? 삼 번 소화불량 등 신체 증상을 호소한다 입니다. 우울증은요, 노인에게 흔히 발병은 되지만 본인 스스로 자각하기가 어려워서 병원을 찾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죠. 어, 우울증 어떤 표현으로 국가고시에 나오죠? 두통이나 소화불량 등 신체 증상을 호소한다.
또 햇볕을 쬐며 걷기 운동을 하게 한다. 식욕과 체중의 변화가 나타난다. 어, 최근 갑상샘 기능 저하증을 진단받았을 때 질병이나 수술 등 신체적인 원인에 의해서 우울증이 더 생길 확률이 높다. 이런 것까지 나옵니다. 수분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질병은, 여러분 문제 풀기 전에 간, 심, 신, 갑부, 귀요보 들으시는 분들 다 이 초성 기억하시죠? 어, 일. 폐렴, 이. 천식, 삼. 방광염, 사. 심부전증, 오. 전립선염. 정답은요? 간, 심, 신, 신, 갑부. 정답 사 번 신부전증입니다. 수분을 제한해야 하는 질병, 간, 심, 신, 갑부. 간, 간경화, 심, 심부전, 이게 심장부전입니다. 또 신, 신부전, 신장부전이에요. 또 갑, 갑상선 기능 저하증, 부, 부신 기능 저하증이 되겠어요. 뭔가 붓는 듯한 질병은 수분을 제한해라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혈액투석을 하는 만성 신부전 대상자, 만성 신부전도 신부전이니까 간, 심, 신 할 때 이 신에 해당되죠. 어, 수분을 제한한다. 노화로 인한 수면 양상의 변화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아침잠이 많아진다. 이. 잠들면 깨기가 힘들다. 삼. 수면 시간이 늘어난다. 사. 낮 시간 동안 자주 존다. 오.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짧아진다. 정답은요? 사 번 낮 시간 동안 자주 존다. 노화로 인한 수면 문제, 수면 중에 자주 깨죠. 잠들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요. 낮 시간에 자주 존다? 밤에 못 자니까 낮에 졸죠. 낮잠을 자면 안 됩니다. 낮잠을 자면 밤에 더 자지 못한다. 노인의 수면의 질은 굉장히 낮거든요. 그래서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취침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한다. 이게 중요한 거고요. 매일 아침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난다. 이런 것들이 국가고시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또 옆 대상자가 코를 골면 다른 방으로 옮겨준다. 코 고는 사람과 분리한다. 이런 의미고요. 카페인 함유된 음료를 줄이거나 오후에는 자기 전에는 어, 자제한다. 금한다. 또 공복감으로 잠이 안 올 경우 따뜻한 우유를 마시게 한다. 매일 규칙적으로 적절한 운동을 하게 한다. 밤잠을 설치니까 낮잠을 줄이고 낮에는 활동하게 한다. 또 낮잠을 피하고 저녁에 과식하지 않게 한다. 이런 것들이 다 기출 지문이 되겠습니다. 대상자의 성생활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전립선 절제술은 발기부전을 유발한다. 이. 항고혈압제 복용은 성적 욕구를 높인다. 삼. 유방절제술은 성기능의 변화를 초래한다. 사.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발기지연을 유발한다. 오. 뇌졸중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 성생활을 금한다. 정답은요? 사 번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발기지연을 유발한다 되겠습니다. 당뇨병 있는 노인은 발기부전을 경험할 수가 있다. 또 자궁 적출술, 유방 절제술, 전립선 절제술은 성기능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론적으로는 그래요. 성기능에 영향을 주지 않는데요.
또 신경안정제, 항진정제, 관절염 대상자의 항염증성 약물은 성문제를 유발한다 그랬습니다. 성생활로 뇌졸중이 악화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악화되지는 않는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발기 지연을 유발한다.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매일 열 문제씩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오세요. 반드시 합격합니다.